화엄사 주차장으로 돼 있네요. 저쪽으로 가면 화엄사, 이쪽으로 가면 미타암인 것 같아요. 출발! 오늘도 날씨가 아주 화창합니다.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 초반에. 하늘이 파랗습니다. 돌계단으로 올라갑니다. 미타암 가는 길. 우와, 우와, 장난 아니야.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모노레일이네요. 미타암에 왔어요. 왜 이렇게 절들은 다 높은 데 있지? 와,
기도가를 잘 받는 유명한 초. 저 어떤 진도도 많고.
항아리들. 미타암은 이따 내려오면서 잠깐 들러보기로 하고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해우소도 있네. 천성산 미타암 버스 시간표. 아까 그 차들은 어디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럼? 저 위에 주차장이 있네. 그러면 저 고생은 안 해도 되겠네. 아, 근데 차가 엄청 고생하겠다. 아, 사람들 여기서 많이 찍더라. 그래도 등산하는 맛이 있네. <laughs> 재밌네. 정상 가는 길, 야자 매트로 들어갑니다. 미타암에서 바라본 전경이 벌써 산이 발 아래 쫙 깔렸어요. 정상 3.1km 이거는 1봉입니다. 우리는 2봉으로 가요. 험해라. 조심. 아야.
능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하늘 예쁘다 오늘도. 계단입니다. 이 계단도 굉장히 가파르네요. 저 멀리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의 고층 빌딩들이 보입니다. 아직도 능선은 안 보이네요. 오르는 내내 조망이 뻥 터져 있어요. 전망대 데크가 있네요. 원효 수행길 전망대.
원효암 얘기 있잖아요.
네, 원효봉이죠, 일봉이. 저기가 대운산입니다. 이게 양산시예요?
이쪽에 양산시. 조금 더 끊어 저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울주군은 울산이고.
양산. 울주군. 네.
요.
아, 이쁘다. 산 그림애가 아주 이쁘네요. 이제 숲속으로 들어가네. 미타암에서 600m 왔네요. 천성산 2봉으로 2.4km네. 아, 일로 가요? 바람 소리 봐. 길은 완만한 오솔길이네요. 이게 다 철쭉들인가? 봄에 참 예쁘겠습니다. 천성산 철쭉제 기념비. 여기서 우회전하면 된다고 하던데 절로 가는 거지? 아, 일봉은 저기예요? 아, 일봉은 이쪽이고 이봉은 저쪽이고. 아, 저거는 영산대로 가는 임도고 살짝 우회전이구나. 천성산 2봉 1.5km 남았습니다. 여기서 길이 살짝 헷갈리는데 오른쪽으로 표지판이 없네요. 헷갈릴만 한데 좀 만들어 놔야지. 수월님이 방향을 잡고 가시니까 따라갑니다. 아, 바람, 똥바람.
지금 2봉 방향은 맞는 것 같은데 표지판이 잘 안 돼 있네. 저 앞에 삐죽한 게 2봉인데 우리가 길을 좀 질러온 것 같다고 합니다.
그 임도 따라와도 이거 아닌가? 그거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아까 거기도 1.5였거든? 철쭉제 기념비 있는 데서. 어쨌든 이쪽으로 갑니다. 임도로 이어갑니다. 표지판이 오히려 더 <laughs> 헷갈리게 만들어. 해발 800이 넘었어요. 완만한 임도길을 롤로랄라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산을 끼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신난다. 저기 천성산 2봉이 보입니다. 은수고개에서 오면 여기가 0.7km 지점이고 천성산 제2봉 1.1km.
여기 1.1km.
내원사도 이쪽이네. 이거 왜 이렇게 안습이야.
기가 막 바람이 좋으면 바람이 이렇게 불고.
<laughs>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느냐에 따라. <laughs> 천성산은 왼쪽으로 갑니다. 아까 보이던 크다만 바위 옆으로 왔어요. 정상이 가까운 모양입니다. 역시 정상 아래는 호락호락하지 않아. 아, 하늘 예쁘다. 힘들다. 또 여기 정상석이 보이네요. 조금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얼마 안 남았다. 2봉 100m. 와, 천성산 2봉 다 와갑니다. 저 위에 올라가기 힘들지 않나? 우와, 삐죽삐죽하네. 도착 시간이 10시 11분. 저희가 금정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등산 많이 도 보이고. 아, 전망이 죽입니다. 여길로? 오. 아, 화엄평전.
저게 화엄평전이고 저 올라오면 저게 이제 천성산 일봉.
천성산 일봉.
저기가 저 억새 군락지거든요.
네. 자, 10시 23분에 하산 시작합니다. 올라온 길과 똑같이 원점 회귀.
저 위치에서 지금 여기 이정표는 은수고개를 가라고 해놨는데 지금 임도로 그 영산대 가는 임도로 따라서 가시면 천성산 2봉을 아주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더, 네.
딱 되네.
여기 영산대 임도 쪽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이걸 믿으면 안 된다.
미타암에서는 아까 올라온 그 급경사길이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편하게 임도로 돌아 내려갑니다. 근데 임도가 <laughs> 경사가 거의 저절로 내려가는 수준이에요. 주차한 곳에 하산 완료했습니다. 천성산 안녕. 미타암 가파른 길, 능선 편한 길, 파란 하늘 모두 안녕.